강아지가 보호자의 말을 듣지 않고 무시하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강아지가 만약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원인을 이해하고 긍정적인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아지가 보호자를 무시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회화 부족으로 인해 낯선 사람을 불편해할 수도 있고, 과거의 트라우마로 인해서 보호자를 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건강 문제로 인해 기분이 좋지 않거나 잘못된 훈련 방법으로 인해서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와 불안이 원인이 되어 반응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긍정적인 강화 훈련을 활용해야 합니다. 강아지가 올바른 행동을 했을 때 즉시 칭찬과 보상을 주어서 유대감을 강화해야 되고 일관성 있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명령어인 훈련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강아지는 보호자의 말을 따르는 습관을 형성하게 됩니다. 사회화 역시 필수적인 건데요. 강아지가 다양한 환경과 사람들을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이 낯설음을 줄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보호자의 리더십을 확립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명확한 규칙을 정하고 강아지가 신뢰할 수 있는 보호자로서 자리를 잡으셔야 됩니다. 만약 이러한 방법을 시도해도 강아지가 계속 보호자를 무시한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강아지와의 관계를 개선하고 신뢰를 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강아지가 보호자를 무시하는 행동을 줄이고 보호자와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효과적인 강아지 훈련법이 궁금하신가요? Kangsamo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